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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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하나님의 말씀 듣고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들 천명은 올지어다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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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하나님의 말씀 듣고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들 금요일날 이백오십 명은 올지어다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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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하나님의 말씀 듣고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들 천명은 올지어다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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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 천명은 올지어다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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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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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적 눈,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 눈 열 사람을 천명은 올지어다. Fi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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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